출발이다! 그러고 보니 묻는 걸 깜빡했는데 작전 목표가 뭐였지?
너무 누군가 알아채기 전에 네 시체를 어둠 속에 묻어줄게.
준비됐. 이게 전부인가?
지시 대기 중. 목표 확인. 금방 끝내지.
다른 곳은 너희한테 맡길게.
그 누구도 발밑을 봐봐. 여긴 아무 일도 없었다. 지정된 위치로 가겠다.
오리지널 광맥에 있는 용암에는 절대 가까이 가시면 안 돼요.
그럼 이 먼 바다의 노래에 귀를 기울여봐.
이걸로 조용해졌어.
누군가 알아채기 전에 네 시체를 어둠 속에 묻어줄게.
드디어 내 차례인가? 운이 없었군. 나랑 마주치다니. 지정된 위치로 가겠다. 준비됐어. 지시 대기 중.
나를 따라와. 영혼의 고향으로 돌아가자.
없었군. 나랑 마주치다니.
열심히 할게요.
준비됐어. 드디어 내 차례인가? 날 믿어줘.
저 다음은 누구냐?
운이 없었군. 발밑을 봐봐. 지정된 위치로 가겠다. 준비됐어. 지시 대기 중.
운이 없었군. 나랑 마주치다니.
뭘 절망의 냄새까지 감출 순 없지.
빠르게 처리해야 고통이 적을 거야. 유언을 전해달라고 거절한다.
뭐 절망의 냄새까지 감출 순 없지.
열심히 할게요.
준비됐어. 연속 대기! 지시 대기 중.
두피야? 이걸로 대지의 진실에 한 발짝 더 가까워졌네요, 선배.